시편 105편입니다. 시편 105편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시편 105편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마지막 10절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건강합시다. 사랑합니다. 요즘에 날씨가 진짜 이상하죠. 추웠다가 더웠다가 또 가을이 오나 했더니 또 다시 여름이 오고, 저도 막 계속 기침 때문에 좀 힘든 가운데 있어요. 자, 오늘 시편 105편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거룩한 이름을 자랑해야 하는가, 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기적과 또 이적과 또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원래는 1절부터 45절, 105편 마지막 절까지 우리가 봉독을 해야 되는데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10절까지만 봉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절인 45절까지 말씀들을 함께 보면서 볼 건데요. 성경을 펴놓고 예배 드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에게 하나님 음성 듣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어떤 삶인지 깨닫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아브라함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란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죠. 우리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오늘날 믿음의 후손들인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시면 아브라함과 약속한 그 언약의 복을 아들 이삭과 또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언약은 오늘 믿음의 후손인 우리에게도 똑같이 주신 영원한 언약인 줄 믿습니다. 그 언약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행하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자, 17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오늘 본문 말씀 시편 105편 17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렸죠. 애굽의 노예로 팔렸습니다. 그리고 총리가 되고 아버지 이삭의 가족들 60명이 애굽 땅에서 430년 동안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어요. 요셉이 노예로 팔려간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죠. 계획. 그런데 요셉이 나오는 말씀 창세기 39장 말씀을 보시면 요셉을 보고 형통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형통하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형통할까요? 종으로 팔리고 노예로 팔리고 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잖아요. 형통한 삶입니까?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은 형통이 아니죠. 불통이죠. 불통. 요셉의 상황들을 보면은 불통이에요. 불통. 전혀 형통하지가 않아요. 근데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요셉은 형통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요셉의 형통은 무엇이 요셉의 형통이냐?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형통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형통하기 때문에 오늘 창세기를 보시면 형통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해방시켜서 나올 때 약 200만 명이라는 큰 민족을 이루어서 나오게 하셨어요. 200만 명. 그리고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셨죠. 시편 105편 36절에서 37절까지는 성경 보시면 해방시키실 때 모세를 통해서 애굽 땅에 내린 10가지 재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뭔지 아시죠? 다 외우고 계신가요? 저는 이렇게 외웠어요. 피, 게이파, 도라구, 매욱장. <laughs> 앞에 글자만 따서 이렇게 외웠었는데 피, 개구리, 이, 파리, 돌림병, 악성 종기, 우박, 메뚜기, 흑암, 그리고 마지막 장자의 죽음. 이렇게 10가지 재앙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38절 말씀을 보시면 해방되어서 기쁨으로 이제 나오는 모습. 39절을 보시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또 40절 말씀을 보시면 매일 아침 하늘의 양식인 만나로 먹이셨고 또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셔서 고기를 먹이셨어요. 41절 말씀을 보시면 사막에서 목마를 때 반석을 쳐서 또 물을 내어서 먹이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또 우리가 볼 수 있고, 44절은 집도 땅도 밭도 농도 아무것도 없는 그들에게 땅을 주시고 또 집과 밭도 주셔서, 원래는 떠돌이 민족이었잖아요. 나라도 없고 노예였던 그들이 정착하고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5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뜻을 밝히고 있어요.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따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셔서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사건들을 통해서 그 영원한 언약을 오늘날 우리들에게 어떻게 행하셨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이죠. 그 복을 받았다라는 언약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받은 그 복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갈라디아서 3장 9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9절 말씀 시작. 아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졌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함께 천국의 복을 받을 사람이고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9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 아멘. 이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천국을 유업으로 받은 사람들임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성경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의 마음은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자녀요, 믿음의 조상 그 아브라함의 후손인 여러분들을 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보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하게 살기를 원하시고 절망이 아닌 아름답고 행복한 미래와 희망, 천국을 소망에 품고 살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복받은 사람인지, 축복받은 사람인지 항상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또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 사람인지 항상 잊지 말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골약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노예의 삶에서 해방시켜 주셨어요. 노예의 삶에서. 시편 105편 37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침내 그들을 인도하여 은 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의 지파 중에 비틀거리는 자가 하나도 없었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430년 동안 노예로 비참하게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셔서 자유를 주셨잖아요. 이처럼 우리도 사탄 마귀의 손아귀에서 예수님을 통하여 죄와 정죄와 심판의 노예에서 구원하셨고 또 자유함을 주신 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렇게 성경이 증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죄 때문에 정죄받고 심판받아서 지옥에 갈 일은 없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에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언약입니다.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언약. 시편 105편 39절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이 또 다 아시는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중동 사막 기온 여러분 다들 아시죠? 낮에는 엄청 뜨겁고 밤에는 또 춥다고 해요. 그래서 낮에는 후라이팬에 불이 없어도 계란이 익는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더위를 아무 그늘 없이 모래 땅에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구름으로 그늘을 만들어서 시원하게 해주시고 또 밤에는 반대로 불 기둥으로 또 인도해 주셨어요. 밤에 춥지 않게 해주셨고 또 들 짐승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해주셨고 전갈이나 사막 뱀 같은 것들로부터 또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거죠. 그리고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이면 천막을 걷어서 그것을 따라가고 불 기둥과 구름 기둥이 멈추면 그 자리에서 천막을 펴고 생활을 했죠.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가야 되지? 이런 걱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대로 그저 순종만 하면 되니까 뭔 걱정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제가 골약교회에 오기 전에 다른 교회에서 교육전도사로 있었을 텐데 여수에서 순천으로 이제 다녔었어요. 근데 매주 토요일마다 10시에 교회를 갑니다. 근데 어느 날 토요일에 아침에 일어났는데 주일인 줄 알았어요. 주일에는 빨리 교회를 가야 되잖아요. 일어나자마자 눈을 뜨기도 전에 벌떡 일어났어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로 가야 되겠다, 씻어야 되니까 화장실로 가야 되겠다 하고 움직이려고 하는데 몸이 왼쪽으로 기우는 거예요. 그러더니 진짜 사정없이 고꾸라져 버렸어요. 병원을 가봤더니 뼈는 괜찮은데 인대가 많이 다쳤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2달 정도 목발을 짚고 기브스를 하고 교회를 다녔고, 또 강당에 설 때도 <laughs> 그 기브스를 한 상태로 절뚝절뚝 거리면서 이렇게 설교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넘어졌잖아요. 그럼 어디가 다쳤을까요? 왼쪽 발이 다쳤겠죠. 그러면 왼쪽 발이 다치면 운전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있어요. <laughs> 운전을 할 수 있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운전해서 교회를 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만약에 오른쪽으로 넘어졌다면, 제가 거실에서 잤거든요. 거실에는 그 상이 있죠. 그 나무로 된 상이 있었는데 모서리가 되게 뾰족해요. 오른쪽으로 넘어졌으면 딱 여기 오른쪽 머리 뒤통수를 딱 부딪힐 그런 거리더라고요. 왼쪽으로 넘어지게 해주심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laughs> 하나님의 보호의 울타리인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안에 우리가 있으면 우리가 보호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보호의 울타리를 벗어나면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없어요. 위험에 노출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가 다치고 안 좋고 그러더라도 하나님 원망하지 마십시오. 감사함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하면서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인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시고 또 보호해 주시는 줄 믿고 감사함으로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들을 그렇게 보호하시고 항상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셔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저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지 않았다면 진작 죽었을 사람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겠다고 하신 언약, 그 언약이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언제나 믿음 안에서 생활하면서 항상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고 느끼면서 살아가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번째는 일용할 양식으로 먹이시는 언약입니다. 먹이시는 언약. 시편 105편 40절에서 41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 만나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러내렸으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해방되어서 나온 백성이 몇 명이라고 했죠? 200만 명이라고 그랬어요. 어마어마한 숫자죠. 근데 이 많은 숫자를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아침에 만나로 먹이셨어요. 또 저녁에는 고기로, 메추라기로 배불리 먹이셨어요. 농사 안 지었어요. 씨를 뿌리지도 않았어요. 돈도 필요 없었어요. 질병 걱정 없었어요. 옷이나 신발 걱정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셨던 거예요. 신명기 8장 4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그 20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사막 모래 땅에서 사는 동안에 그들의 옷이 낡거나 발이 부르트지도 않았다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키시고 먹이셨고 목이 마를 때는 바위를 쳐서 또 물로 풍족하게 채워주셨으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일용할 양식으로 먹이시고 책임지시겠다는 언약을 믿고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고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감당해낼 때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활, 그 40년 기간 동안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면 됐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만 섬기면 됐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책임져 주셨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것은 아브라함과 언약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이처럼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의 복을 오늘날 여러분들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수없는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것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믿음 안에서 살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라고 시편 105편 45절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시편 105편 45절 큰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이렇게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이끄심이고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럼 우리에게 바라고 계신 것은 뭘까요? 시편 105편 45절 말씀처럼 믿음 안에서 살아라. 말씀 안에서 살아라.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순종하면서 살아라. 그걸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언약 백성. 이 사실을 항상 잊지 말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믿음 안에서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언약 백성에게 주시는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모든 복을 받아 누리는 주인공이 되는 우리 골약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과 한 언약, 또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언약과 또 계획을 보았습니다. 저희들이 믿음의 사람으로서 아브라함 후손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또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 것처럼 우리와 동행하셔서 우리 삶의 길을 비춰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신 복과 또 우리를 향한 계획하심 속에서 우리 골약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형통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